시험 잘 봤어?
아니, 아, 완전 망했어.
괜찮아. 다음에 다시 잘 보면 되지 뭐.
어, 고기다. 네? 네! 감사합니다. 합격이야? 합격이래?
변변치 않은 살림이었지만 대학에 합격했다는 소식을 들은 날에도
고기! 고기!
도대체 이게 몇 번째야?
번번이 떨어지는 입사 소식에도
취업 있었냐?
밥이나 먹어라.
내가 무슨 양치로 밥을 먹어?
엄마가 차려준 밥상에는
안 오네?
안 와?
언제나 고기가 올라가 있었다.
응, 맛있네.
엄마에게 고기 반찬은 어떤 의미였을까? 끝내 물어보지 못한 질문들을 곱씹으며 엄마의 마지막 온기가 남은 반찬들로 끼니를 때우는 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전부였다.
힘이 들면
여보, 진급했다며.
어, 어.
조금 쉬었다 갈래.
어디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? 우리 데이트나 할까?
연차사에서 진급한 건데 무슨 데이트야.
왜? 내가 맛집 알아놨는데?
따뜻한 밥 한 끼 어떨까.
가자, 가자, 가자.
난 항상 그래 너의 편이니 네 마음 편하게 있어줄게.
은우야.
너와 걷는 이 순간은 나에겐 가장 큰 기쁨, 가장 큰 행복들.
아빠!
괜찮았어 오늘 하루. 힘을 내요 우울해도 거울을 보며 바라보며 그냥 웃어줘. 괜찮았어 오늘 하루. 걱정 마요 내일 하루 잘 될 거야 잘할 거야. 너라면 할 수 있어. 수고했어 오늘 하루. 용기는 내 발걸음에 한 걸음씩 한 걸음씩
장인어른, 잘생겼지?
수고했어 오늘 하루. 칭찬할게 너의 하루. 넌 잘했어 최고였어.
울어?
이 밤을 편하게
어, 왜 울고 그래?
뭘 울어?
즐겨.
안 울어.
음, 넌 잘했어.
한참은 더 따뜻할 우리의 날들.